예, 안녕하세요. 차트 읽어준 사람 차읽사 제입니다. 예, 이번 영상에서 읽어드릴 종목은 삼성제약, 이연제약 두 종목 말씀드리겠습니다. 삼성제약 수급 보겠습니다. 삼성제약 수급 보시게 되면 오늘 이제 거래량은 조금 감소했는데 개인 쪽에서 매수세가 강하게 들어오면서 누적 수급도 이제 개인이 만들어놨어요. 그러면서 이제 오늘 이제 좀 많이 빠졌죠. 구 퍼센트 이상 많이 빠졌기 때문에 그렇게 좋은 건 아니다. 현재 상태 수급 상태를 봤을 때는 이쁜 모양은 아니다. 요 정도 관점으로 일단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일봉 차트 보겠습니다. 일봉 차트 조금 크게 이렇게 보시게 되면 이제 구천사백구십 원 요 자리가 이제 돌파한 전고점의 음봉의 시가기 때문에 요 자리쯤에서 한번 이제 N자형이 하나 잡혔을 거예요. 그리고 더 밑으로 빠지게 되면 이제 팔천육백구십 원, 그다음에 팔천사백 원까지 일단 밀릴 수 있다라고 가정을 하세요. 일단 장대 음봉이 떨어졌기 때문에 그나마 이제 요 구간, 여기 구천백칠십 원, 여기 전저점 있는 구간이잖아요. 요 구간이 이십일선에 지금 걸리는 라인이기 때문에 이 구간에 걸렸을 때, 여기 걸렸을 때 rebounding이 나와서 현재 구간 구천오백 원 정도를 넘어가 주면, 넘어가 주면 오늘 이제 음봉이 종가니까 넘어가 주면 여기서부터 이제 욕심 부리지 말아야 돼요. 이 조금 더 이제 크게 보면 요 양봉의 이 저점이 있잖아요. 이 구간이 이제 저항대 구간이 되는 거거든요. 이 양봉의 종가니까 만, 아니, 시가니까 구천구백팔십 원. 그러니까 만 원을 못 넘어갈 수도 있다는 얘기잖아요. 그러니까 보통 일반적인 주식들이 이렇게 만 원이라는 호가를 넘어가면 한 이십 퍼센트 올라갔다가 다시 이십 퍼센트 정도 밀리고 다시 이 만 원대를 또 왔다 갔다 하다가 넘어갈지 아니면 밑으로 빠질지 이렇게 결정하는 구간들이 있기 때문에 요 구간, 그러니까 만 원대 호가가 바뀌는 구간이죠. 그 구간에서 항상 조심하셔야 된다. 이번에도 이제 만 원을 못 넘, 안착을 못하게 되-, 된다면 이렇게 밀렸다가 구만 원, 아니, 구천 원대 언저리 와서 또 이렇게 밀릴 가능성이 많아요. 그러니까 빨리 이 만 원대를 안착해서 위로 올라가는 그런 상황이 돼야 돼요. 이 종목은 삼성제약은 일봉상으로 이렇게 말씀드렸고 분봉상으로 가서 보시겠습니다. 유월 사일 날 말씀드렸으니까요. 날짜만 좀 바꾸고요. 일단 상승의 목표, 목표치들은 없어졌어요. 얘네들은 목표치 다시 잡아야 돼요. 얘네들은 없어졌고 저점을 이탈했기 때문에. 그다음에 이제 하락 목표치는 구천사백팔십 원이라 그랬는데 오늘 구천사백팔십 원, 칠십 원 찍고 이제 여기 구천칠백삼십 원까지 올라갔으니까 많은 수익은 아니어도 단기적 관점이 되겠죠. 얘도 이제 목표치를 줬기 때문에 없어진 거예요. 없어졌고 현재 상태에서 이제 다시 이 종목을 잡으면 일단 이렇게 메인 추세선을 이탈했어요. 메인 추세선을 요, 여기를 이탈했기 때문에 여기를 넘어가지 못하나, 그리고 이십일선 각도가 좀 급하게 내려오고 있기 때문에 좋은 쪽으로 이제 얘기를 하자면 현재 상태에서 이, 이렇게 이 추세선 하단을 맞고 눌렸을 때 이 저점을 이탈하지 않는다는 가정, 그러니까 이백사십일 선을 이탈하지 않는다는 가정하에 한 번 더 올라가게 되면 이제 쌍바닥 패턴으로 올라가기 때문에 한 만 팔백 원보다는 조금 더 내려올 것 같아요. 만 팔백 원보다는 요 구간이 한 요 정도 구간, 잠시만요. 요 정도 구간. 제가 봤을 때는 만 오백 원? 만 오백 원 정도쯤에서는 욕심 부리지 말아야 되지 않을까. 요 구간. 만 오백 원 구간이 아마 저항대가 넘어가더라도 저항대가 좀 심할 것 같아요. 그래서 만약에 이렇게 올라가서, 올라가서 완전히 만 오백 원을 안착을 하면, 안착을 하면 물론 이제 이 저항대가 이렇게 요 만 구백 원, 뭐 만 사백오십 원, 그다음에 여기 넘어가면 이제 매, 매수 구간으로 가볼 수 있고, 요 정도, 요 만 천구백 원. 그다음에 여기는 이제 만 구백 원이 이제 저항대가 생긴 거예요. 위로 올라갈수록 지금 저항대가 이렇게 쭈르르 있으니까, 저항대가 쭈르르 있으니까 이 구간들은 조심하셔야 돼요. 그러니까 이, 이렇게 만약 올라가게 된다면 분할 매도 해야 되죠. 만 오백 원, 만 구백 원, 만 천사백 원. 여기를 이제 넘어가면서는 이제 얘기가 좀 틀려질 것 같아요. 이제 밑쪽으로 바라보게 된다면 요렇게 이제 하락 N자형을 잡을 수 있어요. 이쪽에서 이렇게 내려온 거잖아요. 내려오고 rebounding 나왔기 때문에 현재 상태에서는 밑으로 밀리게 된다면 한 팔천칠백칠십 원, 그리고 슈팅 나오게 된다면 팔천육백 원까지 나올 수 있다. 그리고 크게 밀리게 된다면 이렇게 밀리는 거예요. 이렇게 밀리게 되는 N자형이 좀 많이 밀리죠. 밀리면 칠천오백 원대까지 밀릴 수도 있는데 칠천오백 원이면은 여기 백이십일 선이잖아요. 요, 요 언저리까지도 밀릴 수 있다고 가정하고 매매하시는 게 나을 것 같아요. 요 정도 관점으로 말씀드리겠습니다. 요 꼬리 빼더라도, 꼬리 빼더라도 이쪽 저점에서 팔천 원대 초반이나 칠천오백 원대 요 정도 관점으로. 그리고 항상 말씀드리지만 매도 신호 잡아먹는 음봉이 떴을 때 매수하는 겁니다. 그 정도 관점으로 말씀드리겠고요. 그 다음 종목 이연제약 말씀드리겠습니다. 이연제약은 이제 정반대로 갔어요. 이연제약 수급 보겠습니다. 수급 보시게 되면 일단 오늘 거래량이 터졌고 장중에 좀 많이 올랐고 종가도 이제 십오 퍼센트 이상 올라서 했고, 그 다음에 이제 양매수가 들어왔고, 근데 누적 수급이 이제 개인들이 좀 갖고 있기 때문에 이 부분이 조금 이제 좀 껄쩍지근한 부분이다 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고, 일봉 보시게 되면 이제 삼만 칠천육백오십 원 넘어가면 매수 관점 볼 수 있다. 근데 뭐 매, 매수하신 분들은 아마 수익 구간이 여기서 갔다 그래도 뭐 한 이십 퍼센트 최고점에 한 십 퍼센트 이상은 났겠죠. 못 나도.
그럼 얘도 이 추세선이 이제 없어진 거예요. 이 추세선이 없어지고 이렇게 긋는 추세선이 이제 최우선 추세선이 되는 거잖아요. 얘도 이렇게 복사를 해서 이 저점이 이렇게 생기면서 이렇게 갖다 그으시면 되잖아요. 그다음에 이쪽 자리. 욕심 안 부리면 뭐 이쪽 자리에서 팔았을 거고, 욕심 부리면 조금 더 위로 올라갈 것이다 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고, 현재 상태에서 이제 올라가게 된다면 일봉상으로 봤을 때는 아직 조금 덜 올라왔어요. 더 가야 돼요. 일봉상으로는. 일봉상으로는 제가 보는 관점에서는 사만 구천칠백 원까지 일단 갈 수 있다라고 열어두세요. 단 이제 삼만 칠천육백오십 원에 이탈 안 해야 됩니다. 이탈 안 하고 그냥 날아가야 되고요. 그다음에 이제 삼십 분 봉상으로 보겠습니다. 삼십 분 봉상으로 보시게 되면 요 추세선이 일단 없어지긴 한 건데, 이 하락 추세선이 없어지긴 한 건데 눌림목 구간을 잡아야 되기 때문에 요 추세선도 필요하긴 해요. 그럼 일단 요거 일단 지워버리고, 지워버리고 또 지워버리겠습니다. 그럼 일단 저번에 잡아드린 목표치 일단 그 근처 와서 그 근처 조금 더 내려왔겠죠. 이렇게 저점이 내려왔으니까 삼만 오천오십 원 이탈 안 하면 된다 그랬어요. 그리고 목표치 얼추 주고 이제 밀린 상태예요. 현재 상태가 밀린 상태이기 때문에 여기서 이제 이십일선이 급하게 올라오고 있잖아요. 이십일선이 급하게 올라오고 있기 때문에 이십일선 이탈이냐 여부를 보시면 돼요. 그리고 삼만 구천삼백 원 이탈 밑으로 만약에 밀리게 된다면 이 구간, 이 구간이 돌파한 고점이 되니까요. 그리고 지금 육십일선이 다급하게 이렇게 올라오고 있단 말이에요. 그럼 여기서 이렇게 내려와서 이 저점을 깨지 않으면 돼요. 이십일선 살짝 이탈하지만 이 저점을 깨지 않거나 삼만 구천삼백 원만 이탈하지 않는다면 한 번 더 가능해요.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 만약에 삼만 구천삼백 원에 이탈하게 된다면 그 부분에서 아마 치열하게 좀 싸울 것 같아요. 현재 상태에서 이제 위로 가는 N자형을 잡으면 여기서부터 이렇게 올라간 거잖아요. 그리고 요걸 현재 저점이라고 가정을 하면 요 부분이 이제 저점이 돼요. 여기 사만 천사백 원 정도가 오만 천칠백 원, 일봉보다 더 올라갑니다. 지금 큰 N자형은 요렇게 잡고 두 마디가 이제 한 마디 N자형입니다. 그러면 오만 이천팔백 원, 오만 원을 넘어갈 수 있다라고 가정을 하는 거잖아요. 그게 아마 이쪽에서 잡는 N자형이랑 비슷할 거예요. 이쪽에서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잡는 N자형이랑 얼추 비슷한 가격대가 되지 않을까. 요 정도 관점으로 말씀드리겠습니다. 그리고 눌림목 자리는 똑같아요. 삼만 구천삼백 원, 삼만 오천 원, 그 다음에 삼만 이천오백 원에 잡아서 이쪽 저점 이탈하면 일단 요 구간에서 한번 이만 구천 원대에서 리바운드가 나올 수 있는데, 여기서는 일단 손절 치시고 다시 올라갈 때 잡아야 되겠죠. 다시 이십일선 돌파하거나 그럴 때 잡으셔야 될 것 같습니다. 예, 요렇게 두 종목 말씀드렸습니다. 예, 지금까지 차트 읽어준 사람 차읽사 제이였습니다. 고맙습니다.